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혼자예요. 월요일이라서 아들은 점심 먹고 올 거고요. 뭐 다들 어머님들도 그렇고 어쩔 수 없이 혼밥 <laughs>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혼자 아, 밥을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메뉴 보여드릴게요. 오므라이스요. 제가 아주 대왕 오므라이스를 했어요. 제가 잘 먹잖아요. <laughs> 아들이 없으니까 눈치 안 보고 아주 실컷 <laughs> 많이 먹으려고요. 아들에게는 얼마나 먹었는지 말 안 하고요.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김치가 가득 했어요. 어, 이거 정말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다들 뭐 어쩔 수 없이 혼밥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혼자 드시더라도 잘 차려 드시라고. 혼자서도 저 잘 먹어요. 이때까지 그랬거든요. 자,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. 음. 너무 맛있어요. 김치가요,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.
혼밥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사실 어머님들도 그렇고 뭐 애들 학교 보내놓고 이렇게 집안일 하고 난 다음에 혼자 드셔야 되잖아요. 근데요, 저는 <laughs> 혼자 먹어도 꼭 이렇게 좀 좋게 좀 차려 먹는 편이에요. 그래야 일단 제가 좀 건강해야 <laughs> 집안일도 좀, 예, 하고 바깥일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혼밥 하시는 분들도 <laughs> 보고 꿋꿋하게 아주 잘 차려 드세요. 제가 또 말 안 하고 막 먹으니까 좀 이상하시죠? <laughs> 좀 먹방답게요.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먹는 소리, 뭐 씹는 소리 이런 걸 좀 들려드렸고요. 지단도 되게 이쁘게 무쳤죠? 노랗게.
이거 만드는 팁 좀 알려드리려고요. 요게 지금 밥을 저는 너무 많이 넣어갖고 조금 찢어졌는데, 이거 지단 붙이실 때요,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, 물을 조금 넣고 이렇게 달걀을 풀어요. 그리고 이제 후라이팬을 달구고 난 다음에 아주 약불이요. 확 달구고 난 다음에 아주 약불로 줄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얇게 핀 다음에 아예 불을요, 상태 봐가지고요, 꺼요. 끄고 기다리시잖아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안 뒤집어진다고 이렇게 급하게 뒤집으시면요, 이거 무조건 찢어져요. 그리고 저 어떻게 하냐면 후라이팬 완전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색깔 이쁘죠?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깔끔하게 나와요. 그러면. 그러면 이제 딱 떨어지거든요. 후라이팬이 식으면. 그러니까 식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시면 지단 붙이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오므라이스도 안 어렵고, 안에 이게 대략 뭐 넣어서 뭐 비비든 볶든지 뭐 하면은 그냥 밥은 나오고요. 쉬운 음식이에요, 오므라이스. 제가 아주 오늘은 대왕 오므라이스를 만들었는데, 위에는 케첩 뿌리셔도 되고 스테이크 소스 쓰셔도 되고.
또 혼자 이렇게 호젓하게 먹는 거 좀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셔가지고요. 오므라이스 청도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혼자 해봤네요. 먹고 힘내서 또 이따가 아들 오면 간식 만들어줘야죠. 그리고 저 일하고 <laughs> 일하러 가요. 저희가 맨날 이렇게 둘이 굉장히 다정하게 막 먹었잖아요. 이제 주말에 그러니까 붙어있을 시간이 조금 있으면. 근데 하도 다들 부럽다고 <laughs> 말씀하시니까 저도 그냥 그전에는 계속 이렇게 먹었어요. 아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되게 바빠. 아이도 이제 학원 다니느라 되게 바빴고. 그러니까 지금은 좀 시간을 좀 내서 같이 먹어보자 이제 <laughs> 이거 찍으면서 그렇게 돼서 되게 좋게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뭐 혼자 먹었죠. <laughs> 혼자 밥 드시는 분들 너무 슬퍼하지 마시라고 저도 이렇게 한번 혼자 이렇게 그래 혼자 먹어도 이렇게 차려놓고 먹는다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제대로 찍었어요.
혼자 먹으니까 좀 호젓하긴 하네요. 제가 혼밥 시리즈를 조금 올릴 생각인데 다음에는 좀 뭐 클래식이라도 좀 틀어놓고 밥을 먹든지 그래야 될까 봐요. <laughs> 너무 조용해서, 아, 아니다. 그냥 소리에 오히려 방해될라나? 제가 일부러요. 김치가 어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김치에다 먹으려고 간을 아주 심심하게 했어요. 아무래도 혼자 먹으니까 좀 빨리 먹게 되네요. <laughs> 아이 있으면 아이 챙겨주고 말하고 뭐 하느라 조금 늦게 먹는데 천천히 먹는 게 좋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뭐 말씀드리고 하면서 하니까는 그래도 <laughs> 그렇게 빠른 식사는 아닌 것 같은데요. 뭐 어떠세요?
물 좀 헹구고. <laughs> 뭐 혼밥이지만 맛있게 아주 깨끗하게 <laughs> 잘 먹었답니다. 얼마나 먹었는지는 아들한테 안 보여줄 거예요. <laughs> 없으니까 말인데 엄마 살찌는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, 아들이. 제가 막 이렇게 많이 먹고도 악착같이 운동하는 게 전부 다 제 아들 때문이거든요. 다른 아들도 같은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엄마가 막 살찌고 미워지고 뭐 늙어지고 이런 거 싫어하는 건 다른 아들도 마찬가지인가요? 막 엄청 간섭을 해요. <laughs> 막 화장도 해라, 절대로 화장 안 하고 밖에 나가지 말라고 <laughs> 난리를 치거든요. 그러니까 아들들 소망에는 엄마가 그래도 예쁜 여자였으면 싶나 봐요. <laughs> 아무튼 있으면은 절대 얘기를 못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없을 때 실컷 해야죠, 제가. 음. 아무튼 너무 맛있게 혼밥 잘 했고요. 혼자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외롭지 않게 혼밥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댓글 뭐 좋으면 많이 올려주시고요. <laughs> 자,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이따가 아들 오면 저는 또 열심히 간식 만들어줘야죠. 다음에 또 봬요.